잘 찾아오셨습니다. 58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혹시 요즘 마음이 조금 울렁거리거나 이유 없이 피곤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날이 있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2025년 6월 임오월의 하늘은 선생님들에게 따뜻한 응원과 힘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치 햇살이 잔잔한 강물 위에 부드럽게 내려앉듯 선생님의 삶에도 밝고 복된 기운이 서서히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분명 좋은 일이 하나둘 열릴 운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6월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귀인운, 건강운, 문서운, 길일, 특별히 조심해야 할 점까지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6월은 마치 햇살이 넓은 산자락을 비추며 부드러운 바람이 나무 사이를 스치는 듯한 달입니다. 을사년의 을목과 사화 기운이 당신의 무술년 개띠 기운을 든든하게 감싸며 새로운 안정감과 추진력을 불어넣습니다. 무술년은 무토의 높고 단단한 산의 흙 기운과 술토의 묵묵하고 견고한 흙 기운이 만나 신뢰감 있고 중심이 잡힌 성향을 만듭니다. 술토 속에는 흙과 불, 금이 어우러져 실용적이면서도 따뜻한 면모를 줍니다. 하지만 임오월의 임수와 오화가 서로 부딪히는 기운 때문에 마음이 살짝 흔들리거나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이런 때 당신의 묵묵한 인내와 신중한 판단력이 길잡이가 됩니다. 큰 결정을 내릴 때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차분히 흐름을 살피십시오. 이달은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거나 지난 일을 정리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혹시 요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새로운 바람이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작은 씨앗 같은 아이디어라도 이달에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돈 이야기는 언제나 조심스럽습니다. 이달은 재물운이 안정적이지만 큰 도약보다는 현재의 자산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무술년의 무토와 술토는 흙의 단단한 조화로 돈을 꾸준히 쌓고 신중하게 다루는 능력을 줍니다. 무토의 넓은 산 같은 기운은 장기적인 재물운을 뒷받침하고 술토의 견고함은 돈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하지만 임오월의 물과 불의 부딪힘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돈의 변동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정 내 수리비, 건강관리비, 혹은 갑작스러운 경조사 비용 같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월 예산의 10에서 15% 정도를 여유 자금으로 남겨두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을사년의 을목은 경쟁이나 협력을 상징하는데 주변 사람들과 금전 거래를 할 때 명확한 약속과 신뢰를 지키십시오. 이를테면 가족과의 금전 지원이나 동료와의 공동 투자에서는 조건을 명확히 하고 서면으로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화는 돈의 기회를 활발하게 만들지만 지나친 욕심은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이나 가상화폐 같은 고위험 투자는 이달에 피하고 정기예금, 저축성 보험 혹은 안정적인 채권처럼 안전한 자산에 눈을 돌리십시오. 만약 소규모 사업을 운영하신다면 고객과의 신뢰를 강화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힘쓰십시오. 이를테면 운영비를 최적화하거나 재고를 효율적으로 관리하여 낭비를 줄이는 식으로요. 특히 새로운 투자나 계약 제안을 받았다면 수익과 리스크를 철저히 따져보고 계약서의 세부 조항을 두 번 확인하십시오. 예를 들어 사업 파트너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한다면 초기 비용과 예상 수익을 꼼꼼히 계산하고 법적 조항을 명확히 하십시오. 6월 18일에서 23일 사이는 특히 돈 관련 결정을 신중히 하십시오. 이 기간에는 대출 서류, 결제 조건 혹은 계약서를 꼼꼼히 검토하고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십시오. 예를 들어 새 가전제품이나 고가의 물건을 사려면 정말 필요한지, 지금이 적절한 시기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혹시 최근에 돈을 관리하면서 새롭게 깨달은 점이 있으신가요? 작은 점검이 큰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달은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빛나는 시기입니다. 무술년의 술토와 을사년의 사화가 흙과 불의 조화를 이루며 진토와 오화의 삼합 기운이 주변에서 도움을 받기 쉽게 만듭니다. 특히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와 함께하면 일이 술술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목 기운으로 당신의 흙 기운에 생기를 불어넣으며 열정적인 조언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들의 추진력은 당신의 망설임을 덜어줍니다. 말띠는 불 기운으로 당신의 안정적인 흐름에 에너지를 더하며 실질적인 도움으로 계획을 구체화합니다. 그들의 활기찬 태도는 협업에서 큰 힘이 됩니다. 토끼띠는 부드러운 목 기운으로 당신의 단단한 기운을 조화롭게 보완하며 따뜻한 배려로 마음을 다독입니다. 그들의 섬세함은 갈등 상황에서 큰 위로가 됩니다. 반면 용띠, 뱀띠, 원숭이띠와는 이달에 조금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는 흙 기운이 겹쳐 의도치 않은 마찰을 일으키고 뱀띠는 강한 불 기운으로 당신의 흙 기운과 경쟁하며 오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금 기운이 강해 당신의 흐름을 방해하고 충동적인 제안으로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동료나 친구와 협력할 때 겸손한 태도로 도움을 청하면 더 큰 행운이 따라옵니다. 최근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거나 마음이 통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인연이 이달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이달에 세심히 챙겨야 합니다. 임오월에 물과 불이 부딪히는 기운이 소화기, 위장 혹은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무술년의 무토와 술토는 단단한 흙 기운으로 스트레스나 과식으로 위장이 약해질 수 있으니 과로와 과식을 피하십시오. 흙 기운은 뼈와 관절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무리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일을 조심하십시오.
아침에 가벼운 요가나 동네 산책으로 몸을 깨우고 저녁에는 명상이나 따뜻한 생강차 한 잔으로 마음을 다스리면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 특히 튀김이나 고추장 요리는 피하고 호박, 감자 혹은 고구마처럼 혈 기운을 돕는 음식을 드십시오. 예를 들어 점심에 호박죽이나 저녁에 구운 고구마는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특히 따뜻한 물로 위장을 보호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6월 28일부터 말일까지는 특히 몸을 더 세심히 돌보십시오. 혹시 평소에 건강을 위해 어떤 루틴을 지키시나요? 작은 습관이 이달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일이나 사업은 도전과 안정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무술년의 안정감과 신뢰감은 복잡한 상황에서도 중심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을사년의 을목과 사화기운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주지만 임오월의 물과 불의 부딪힘은 섣부른 결정으로 손실을 부를 수 있습니다. 기존 일을 차분히 운영하고 새로운 계획은 꼼꼼히 검토하십시오. 특히 파트너와의 계약이나 협력은 세부 사항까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협업 제안을 받았다면 역할 분담과 이익 배분을 명확히 하고 서면으로 정리하십시오. 6월 13일에서 18일 사이는 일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비교적 안정적인 때입니다. 당신의 묵묵한 인내와 신중한 판단을 밑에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으십시오. 요즘 일에서 어떤 도전이나 기회를 마주하고 계신가요? 한 발짝 물러서서 보면 새로운 길이 보일 수 있습니다. 문서나 서류 관련 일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오화의 기운은 글쓰기나 창의적인 작업에 힘을 주지만 물과 불의 부딪힘 때문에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무술년의 신중함은 이런 상황에서 큰 장점입니다. 계약서, 신청서 혹은 법적 서류는 두 번, 세 번 확인하고 제출하십시오. 특히 돈이나 법과 관련된 서류는 6월 4일에서 8일 사이에 처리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서류나 대출 서류를 준비 중이시라면 조건과 숫자를 꼼꼼히 점검하십시오. 침착하게 하나씩 점검하는 마음으로 임하십시오. 서류 작업할 때 꼼꼼히 챙기는 편이신가요? 그 습관이 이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좋은 날을 골라 중요한 일을 추진하면 기운이 더 잘 받습니다. 1958년생 무술년 개띠 분께는 6월 6일과 8일이 사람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이 잘 풀리는 날입니다. 6월 15일과 17일은 일이나 돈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 안정적이고 6월 20일은 건강을 챙기거나 마음을 정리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개인 사주에 따라 길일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이 날들을 참고 삼아 계획을 세우십시오. 이달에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신가요? 좋은 날에 맞춰 추진하면 더 순조로울 겁니다. 몇 가지 조심할 점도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감정 기복이 커질 수 있으니 가족이나 동료와 말다툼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특히 사소한 오해가 커질 수 있으니 대화할 때 부드러운 말투를 유지하십시오. 돈이나 일에서 큰 이익을 쫓다 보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으니 안정적인 선택을 우선하십시오. 위장이나 관절 건강, 스트레스 관리에도 신경 쓰시고 특히 6월 28일부터 말일까지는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안전합니다. 서류 작업에서도 세부 사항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함을 잃지 마십시오. 평소에 스트레스를 푸는 나만의 방법이 있으신가요? 이달에는 그 시간이 더 소중해질 겁니다. 6월은 당신의 신뢰감과 경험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달입니다. 무술년 개띠의 묵묵한 인내와 단단함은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중심을 잡아줍니다. 불 기운이 강한 이달에는 조급함이나 화를 다스리기 위해 노란색이나 베이지색 옷을 입거나 공원이나 산책로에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가라앉혀 보십시오. 예를 들어 주말에 근처 공원에서 흙길을 걸으며 자연의 기운을 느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아침 잠깐의 명상으로 하루를 차분히 시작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느리게 하지만 꾸준히를 되새기며 장기적인 안목으로 움직이면 이달의 경험이 하반기에 든든한 발판이 됩니다. 지금 마음속에 어떤 목표나 바람을 그리고 계신가요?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응원합니다. 58년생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이제부터는 고생이 끝나고 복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께는 2025년 6월이 인생을 반전시킬 수 있는 아주 귀한 기회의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일 속에 숨겨진 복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으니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예상하지 못한 기쁨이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이번 달은 마치 운명의 물줄기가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것처럼 삶의 흐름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강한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순간들, 속상했던 일들도 이제는 뒤로 하고 새롭게 펼쳐질 복된 흐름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세요. 작은 행운이 모여 큰 기회가 되고 그 기회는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앞으로 펼쳐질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의 시간에는 따뜻한 응원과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